수요 저녁 예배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이 저녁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온순하신 왕의 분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청년들 중에 이제 신대원에 다니고 있는 청년들이 있는데요. 한 청년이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이런 질문을 하셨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MBTI는 무엇이었을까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성도님들 MBTI 들어보셨죠? 네, 앞에 화면에 나오는데 성격 유형이라고 되어 있고 외향형과 내향형, 그리고 감각형과 직관형, 사고형과 감정형, 판단형과 인식형, 이렇게 8가지의 그런 성격 유형에 내가 어느 쪽에 더 가까운지 이제 그 질문지를 통해서 확인하는 건데요. 제가 2022년에 우리 교회에 와서 이제 첫 사역을 시작했는데 저를 처음 본 청년들이 했던 질문 중에 하나가 목사님 MBTI가 뭐예요? 였습니다. 그리고 요즘도 가끔 이제 물어보는 청년들도 있는데요. 제가 우리 교회 오기 전에, 서울 오기 전에 인천에서 사역할 때는 청년들이 그렇게 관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기억에 같이 이제 제가 교회학교 사역도 같이 했었는데, 교회학교 전도사들이 이렇게 서로 이제 막 그 검사해서 전도사님 뭐냐 그러고 뭐 서로 묻고, 그리고 목사님도 해보세요 뭐 이렇게 했던 기억은 나는데, 이렇게 막 관심 갖고 그런 거에 막 이렇게 해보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갖고 이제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았는데, 근데 서울에 와보니까 거의 모든 청년들이 궁금해하는 게 이제 MBTI 중에 MBTI입니다. 그래서 저에게도 막 물어보고, 그래서 저도 와서 다시 해보고, 그리고 이제 설교 준비하면서 이번에 또 해봤는데요. 네, 그런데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할 때마다 <laughs> 달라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저를 잘 모르나 이런 <laughs> 생각도 했는데, MBTI를 위키백과 사전에 보면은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MBTI 또는 마이어스 브릭스 유형 지표는 개인이 쉽게 응답하고 응답하는 자기보고서 문항으로 개인이 인식하고 판단하면서 각자 선호하는 경향을 찾고, 이러한 선호 경향들이 개인 행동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파악하여 실생활에 응용하려는 주장을 바탕으로 구성한 심리검사이다. 백과사전다운 정의입니다. <laughs> 한마디로 <laughs> 이야기하자면 심리 성향을 이렇게 쉬운 질문지들을 통해서, 선택지를 통해서 검사를 해서 나오는 결과를 통해 나를 이해하고 그리고 상대방을 이해하는, 그러니까는 이러한 나는 심리 성향, 성격 유형 때문에 이러한 행동들이 나타난다는 것을, 또 상대방은 이러한 그 반응들을 보인다라는 것을 이제 이해하는 그런 도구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 때로 이런 심리 검사에 좀 과몰입하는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내향형, 이제 밑에 I라고 영어라고 되어 있는데요. 내향형 유형이니까는 이렇게 누군가 만나고 막 이렇게 밝게 막 반응하고 이런 거 잘 못하니 너는 사회성이 부족하다, 이제 이렇게 판단해 버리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판단형 J 있는데요. 예, J 유형은 이제 매우 계획을 잘 세우고 계획대로 되는 것을 이제 좋아하는, 그것이 편한 그런 유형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 J는 너는 J니까는 아주 매우 계획적이야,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기 이제 사고형과 감정형 TF가 있는데요. 저거를 가장 많이 이제 청년들이 저에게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목사님 T예요, F예요? 이렇게 <laughs> 물어보는데요. 사고형은 이제 피도 눈물도 없을 것 같은, 그러니까 뭔가 반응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이제 F 같은 경우는 아 그랬냐, 너 진짜 힘들었겠다 이렇게 말한다면, 이제 T는 야 그거는 그래서 그런 거야 이렇게 딱 판단해 갖고 알려주는 이제 이러한 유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T면은 무조건 너는 피도 눈물도 없어, 막 드라마 보고 울었어요? 이렇게 막 놀라는, 그렇게 이제 편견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질문, 예수님의 MBTI는 무엇이었을까요? 라고 할 때 예수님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를 생각해 볼 때 골고루 이제 갖추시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그러면서 우리가 예수님 할 때 떠오르는 그러한 단어들이 있는데, 그것은 사랑, 자비, 긍휼, 부드러움, 또 급하지 않음, 공감함, 뭐 이런 것들이 예수님 하면은 우리에게 들어오는 그러한 단어들입니다. 예수님 정말 그런 분이시죠. 그래서 예수님 하면은 예수님의 그 따스한 사랑과 그 자비로움 안에서 우리가 평안을 누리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마가복음 10장에 맹인 거지 바디매오를 고쳐주시는 예수님 사건이 나옵니다. 제가 지난번 설교할 때 이 본문을 같이 나눴던 것 같습니다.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자기 동네를 지나가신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예수님을 계속해서 부르죠. 그러자 주변 사람들이 맹인 거지가 어떻게 예수님 가시는 길을 가로막으려고 하냐, 왜 예수님을 너가 부르냐 그러면서 그 바디매오를 제지합니다. 조용히 하라고 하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죠. 그러나 그 바디매오의 외침은 멈추지 않았고, 그리고 그 외침을 들으신 예수님은 가시던 길을 멈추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시선이 바디매오에게로 향했고, 그리고 바디매오를 향해서 아주 부드러운 음성일 것 같은 그 음성으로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 질문하십니다. 이때 이 장면에 예수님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온화함과 온순함, 그리고 따뜻함, 소외되고 사람들이 관심 갖지 않고 당신은 말하면 안 됩니다 라고 제지받는 그러한 자들에게 가까이 가셔서 멈추시고 말을 거시는 그런 분으로 예수님의 이미지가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요즘처럼 꽃피는 봄이 되어서 이제 겨울 외투는 다 벗었는데, 그러나 아침 저녁으로 또 이렇게 봄비가 내릴 때는 쌀쌀한 이러한 계절에 꼭 필요한 온기, 이런 예수님 성도님들 많이 느껴보셨을 것입니다. 찬양의 가사에도 따스한 성령님 이렇게 고백하죠. 예수님 정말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스스로 밝히시면서 내가 온 이유는 누군가에게 섬김받고 누구를 군림하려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 목숨을 많은 사람들에게 대속물로 주려고, 즉 섬기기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하셨고, 이 땅에 오신 목적 그대로, 이유 그대로 주님은 계속해서 섬기는 모습, 그 모습, 온화한 모습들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 마가복음 11장 첫 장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입성하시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우리가 이제 돌아오는 주일을 고난 주일이자 종려 주일로 지키는데요. 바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종려 주일을 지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역을 감당하시고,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십자가의 길을 준비하십니다. 그 십자가의 길의 첫 시작이 예루살렘 입성인데, 그 입성하시는 모습이 왕이 입성하는, 왕의 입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사람들이 겉옷을 벗어서 그 길에 깔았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뭐 동네에 이제 나이 많으신 어르신이 지나갈 때 존경을 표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라든지, 뭐 아니면 연장자가 갈 때에 이렇게 취하는 그런 행동 정도, 그런 예우 정도가 아닙니다. 철저히 왕족이 올 때, 즉 왕이 지나갈 때 왕을 향한 가장 지극한 표현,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그 바닥에 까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외쳤습니다. 호산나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지금 구원하시리라 라는 이러한 기도와 그분에 대한 힘찬 찬양이 함께 혼합된 그러한 표현이 바로 호산나입니다. 마가복음 11장입니다. 마가복음 11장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조금 앞장에 있습니다. 예, 9절 11절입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그렇죠. 예수님의 가시는 그 길 겉옷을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이렇게 길에 쭉 펴면서 그들이 앞서가고 뒤에서 가면서 따라가면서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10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다윗 자손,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다윗 가문을 통해서 나올 구세주 메시아 왕의 표현이고, 그리고 그 왕을 환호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대우를 받으면서 입성하셨습니다. 왕의 입성이고 승리의 입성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정치적인 왕으로, 드디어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것이다 라는 그런 정치적인 왕으로 생각해서 그렇게 왕의 입성의 길을 이렇게 준비했던, 아니면은 교황과 같은 종교적인 왕으로 모셨든 상관없이 이 장면에서 예수님은 왕의 대우를 받으시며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습니다. 이러한 입성의 장면에서 예수님 얼마든지 마차를 타실 수 있었습니다. 날쌘 군마를 타고서는 위험 있게 들어가실 수 있었습니다. 주가 쓰시겠다 이 한마디면 누구든 다 빌려주는 그런 상황에서 문제없이 빌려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새끼 나귀 위에 계십니다. 로마 황제는 힘으로 백성을 제압하고 힘으로 군림했다면 새끼 나귀를 타신 예수님은 철저히 낮은 자리로 자신의 목숨을 버리는 왕의 모습으로 백성을 섬기셨습니다. 즉 온유함으로 평화를 이루고 계십니다. 온순하신 왕의 모습으로 평화의 입성을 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 우리가 서두부터 생각했던 그 예수님의 이미지 잘 맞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시는데요. 즉 예수님을 표면적으로, 그리고 백과사전에 쳐봐서 예수님 이렇게 해서 어떤 인물인지 들어온, 아니면은 교과서에서 4대 성인으로 들어왔다면 그렇게 살아온 자들에게는 아니 예수님이 어떻게 이런 일을, 이러한 행동을 하셨지? 낯설게 다가오는 그런 장면입니다. 15절 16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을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지금 이 장면 15절 16절에서 온순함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자비가 보이십니까? 예수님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다 내쫓으십니다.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예수님 둘러 엎으십니다. 아주 화가 나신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물건을 가지고 아무도 성전 안에 지나다니지 못하게 그들의 길을 다 막으십니다. 당시 성전에서는 백성들의 죄사함을 위한 제사가 행해졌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반드시 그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제사를 드릴 때 중요한 것이 제물이었는데요. 그 제물은 흠이 없는 동물이어야 했습니다. 깨끗한 동물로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그 깨끗한 동물에게 내 죄가 전가되었다, 내 죄가 그 동물에게 갔다라고 믿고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혹 멀리서, 아니요 멀지 않아도 가까운 데서 동물을 데리고 오다가 흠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나는 정말로 조심해서 조심해서 이렇게 데려왔다고 했는데 와서 보니까는 상처가 날 수도 있고, 아니면 더러운 오물이 누군가에 의해서 튈 수도, 또 오다가 넘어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멀리서 혹은 집에서부터 제물을 데리고 그 가축을 데리고 오기보다는 성전에서 흠없는 제물을 구입하는 것이 훨씬 더 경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전 뜰에는 동물을 팔고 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동물을 구입하기 위해서는 성전에서 사용되는 공식 동전으로 사용해야 됐기 때문에 환전하는 돈을 바꿔주는 환정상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님들 모습이 그려지시나요? 성전 뜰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죄사함의 희생 제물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일어나고 있는, 그리고 그 당시 유대인들의 편의를 위해 성전이 하고 있는 성전의 역할과 기능이었습니다. 죄사함을 위한 제사, 그리고 제사에 필요한 제물을 준비해주고 또 그 제물을 살 수 있게 돈을 바꿔주는 성전의 역할과 기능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그것을 다 뒤집어 엎으십니다. 막으십니다. 더 이상 매매하지 마라. 더 이상 돈 바꿔주지 마라. 돈 바꾸는 일 멈춰라 하십니다. 이 본문을 표면적으로 우리가 읽으면, 그래, 성전에서는 장사하면 안 되지, 성전에서 돈 거래하면 안 돼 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행위는 단순히 돈 거래 금지를 뛰어넘는 그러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낯선 모습을 담은 오늘 본문 앞뒤를 보면 무화과 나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사건, 예수님의 이 성전 청결, 성전을 정화하는 이 사건 앞에 뒤로 같은 이어지는 사건이 나오는데요. 이거를 이제 하나의 사건 사이에 두고 하나의 사건을 사이에 두고 앞뒤에 다른 사건이 등장하는 문학적인 구조, 뭐 샌드위치적인 그런 문학 구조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마가복음 5장 21절 이하에도 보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러 가시는 예수님께서 고치러 가시던 중간에 12년 동안 혈루증 걸렸던 그 여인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고 회복되고 그 여인과 대화하고 난 다음에 다시 출발하셔서 그 야이로에게로 가서 딸을 고쳐주십니다. 그러니까 샌드위치가 빵과 빵 사이에 재료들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같은 빵과 빵, 같은 사건 사이에 다른 사건이 들어가는. 그런데 이것은 서로 다른 내용, 그래서 다른 내용이지만 이것이 주는 메시지가 같은 그런 본문들의 구성입니다. 오늘 본문의 자리도 앞뒤로 무화과 이야기, 무화과 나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럼 무화과 나무 이야기와 성전에서 예수님의 행동은 분명 서로 다른 내용이지만 같은 메시지를 준다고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배가 고프셔서 무화과 나무에게 가서 열매를 먹고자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열매가 맺히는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화과 나무는 열매는 없고 잎만 무성했습니다. 당연한 이치이죠. 열매가 있을 수 없는 그런 자연의 섭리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입니다. 만약에 이러한 때에 예수님께서 그 열매를 드시고자, 무화과 열매를 드시고자 했다면 어디를 가셔야 하죠? 대형마트를 가셔서거나 아니면은 비닐하우스, 거기에 가야지 얻을 수 있습니다. 오전에는 좀 웃으셨는데 많이 피곤하신지 제 예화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laughs> 그런 농사법 자체가 있지 않았던, 존재하지 않았던 그런 시대죠. 근데 예수님은 그 무화과 나무를 심판하십니다. 야, 너가 열매가 없구나. 이제 앞으로 너에게서 열매를 따먹을 사람이 아예 없을 것이다. 선언하시고, 그리고 함께 있었던 제자들이 그 명령을 듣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 성전에 가셔서 다 뒤집어 엎으셨고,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 그 다음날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말라 버렸다라는 그 내용이 이어집니다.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무화과 나무에서 다시는 열매를 맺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왜 능력을 이런 곳에 사용하셨을까? 아니, 배가 고프다는 이유로 살아있는 생명이 있는 그 나무를 저주하시는 예수님 그런 분이신가? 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문자 그대로 볼 것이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 상징으로 이 메시지를 읽어야겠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샌드위치로 함께 읽어야 명확해집니다. 무화과 나무는 성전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것에 열매가 없다라는 것은 그 역할을 충실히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하신 것은 성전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그런 사건입니다. 즉, 두 개의 내용이 이렇게 하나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뒤집어 엎으신 것은 야, 더 이상 돈 거래하지 마, 물건 사고 팔지 마, 그것을 넘어서서 성전의 본래, 성전 본래의 역할, 주된 기능 그 자체를 예수님이 이제 중지시키시는 것입니다. 죄사함을 통하여 받을 수 있는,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통로였던 것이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죄사함의 제사를 통해서, 그리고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필요했던 그 장사를 뒤집어 엎고 내쫓으십니다. 더 이상 제사를 할 수 없게 하시는 것처럼 보이는 장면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역할과 기능, 열매를 맺어야 하는 그 본래의 사명을 할 수 없게 만드신 것 동일합니다. 즉, 두 가지로 보이지만 하나의 메시지를 던지는 이 사건들이 예수님 십자가 사건 앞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그 십자가 사건 앞에 낯선 예수님의 음성과 낯선 예수님의 행동으로, 즉 온순하신 왕의 분노로 선언하시고 행동하십니다. 남녀가 구별되고 이방인과 유대인을 구분 지으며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려야만 죄사함을 받는다라고 여겨졌던 당시의 성전 신화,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장소가 성전이라 여기는 그 유대교, 그래서 그 희생제사, 성전 제사를 드리러 오는 그러한 제사의 행위로 인해 돈벌이 수단을 삼고 그걸로 인해서 자신들의 기득권을 챙겼던 대제사장들, 율법학자들, 종교인들, 분노로 심판으로 행동으로 주님 멈추시고 그것을 없애시기 위해 뒤집어 엎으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였던 성전, 그곳에서 일어나는 죄사함의 성전 제사, 이 모든 것의 때가 지나갔음을 선언하십니다.
이제는 너희가 성전에 와야 하나님 만나는 거 아니고 성전의 제사를 통해서 죄사함 받는 거 아니다 라는 것을 주님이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럼 이제 무엇으로 가능한가요? 22절, 그 무화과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며 제자들과 대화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아멘. 피 흘리며 동물을 잡고 꼭 성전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려야 했던 그 시대, 그렇게 하지 않아도 죄사함이 가능한 구원받는 그 길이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생겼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자비입니다. 오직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 완성하신 우리의 죄사함과 구원, 그것을 믿으라고 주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이제는 성전이 아닌 믿음으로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예수님께서 몸소 미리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 안에서, 이러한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믿음 안에 있는 자들은 새로운 성전이 되었다고 사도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입니다. 성도님들 잘 아시는 말씀일 텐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이제는 누가 성전입니까? 어디가 성전입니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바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럼 성전인 내가, 즉 언제 어디서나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성전인 내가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나란 존재를 통해, 성전된 나란 존재를 통해 이 땅에서 또 교회에서 감당해야 하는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을, 그 역할을 잊고 놓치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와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통로로 사용되어져야 하는 내가 전혀 다른 것에만 관심 갖고 살아가고 있다면 온순하신 왕의 분노를 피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 도대체 나를 왜 이 땅에 보내셨고, 그리고 지금껏 이때까지 살게 하시고, 그리고 그냥 이 세상 태어나서 살다가 주님 모르고 교회 다니지 않고 그렇게 살다가 멈출 수 있는, 떠날 수 있는 인생이었는데 이런 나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그 하나님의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정말 그 목적을 따라, 그 부르심에 따라 우리가 하루하루 걸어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분명 고린도전서 3장 16절을 통해 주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살아있는 영이십니다. 그리고 생명 그 자체이시죠. 그러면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실 수 있는 이유, 우리 안에 오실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생명이 두 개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죽었을 때 주님이 오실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그 부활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는 죽고 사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우리도 함께 죽었습니다. 우리의 옛 자아, 죄에게 종노릇하며 살아가던 옛사람이 예수님 십자가 돌아가실 때 같이 못 박혀서 이미 죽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죄에게 종노릇하며 살아가고 싶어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판단과 비판과 정죄에 앞서는 늘 자기중심적으로 내 생각만 하면서 살아가는, 그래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만 몰두하며 살아가는 나, 그 옛 자아는 이미 죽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부활하실 때, 예수님 다시 사셨을 때 모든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부활의 생명, 그 부활의 승리로 살아나셨을 때 우리도 그 함께 살아나 예수 부활의 생명을 얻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영이 예수의 영, 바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우리가 더 이상 자아에게 이끌려 살 수 있겠습니까? 더 이상 죄에게 종노릇하며 죄의 늪에 빠져가지고 더 이상 나는 이거 벗어나올 수 없어? 이렇게 포기하며 살아가겠습니까? 그렇게 살고 싶어도 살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성도입니다. 우리를 성전 삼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큰 은혜와 사랑에 우리가 날마다 반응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는 성전이 되어 오직 주님만 찬양하는 삶, 주님만 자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우리 함께 기도해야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는 것입니다. 주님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죠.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의 모든 순간순간은 감사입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그 거룩한 주님의 전 삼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우리의 삶이 되길, 그리고 사순절의 마지막 고난 주간을 앞두고 있는 우리의 신앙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